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농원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한번 책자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laughs> 설명을 드려보고자 이렇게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어, 저희들이 이제, 어, 저도 이제 마이스터를 나왔지만, 마이스터 대학을 이제 졸업했지만, 어, 이제 배운다는 게 이제 배우면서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게, 배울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어, 그런 교육 현장이나 그런 데 가서 배울 수 있는 게 이제 전정기술, 그 다음에 토양 시비, 그 다음에 약제 처리, 이제 약제, 어, 토, 뭐, 살충제나 살균제를 이제 어, 어떻게 처리하고 뭐 이제 그런 거, 그 다음에 그러니까 하여간 효율적으로 이제 농사를 짓는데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하면은, 어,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걸 배울 수가 있는데, 아, 그걸 배우면서 이제 제가 조금, 조금 아쉬운 게, 어, 기본적인 거, 어떤 식물 생리에 대해서 좀 기본적인 걸 조금 더 알으면은, 어, 더 훨씬 이렇게 습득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빨리 이제 적용을 할 수 있다 이거죠. 쉽게. 아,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책자를 찾다 보니까, 아, 좋은 책이 있어 한번 소개시켜, 소개를 한번 해드릴, 해보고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 책자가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제, 어, 학생들, 대학생들 이제 수준으로 아마 나온 것 같은데, 아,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한 그 기초적인 거 쭉 훑어보기에는 아주 좋은 책 같더라고요. 약간 한번, 어, 이게 이제 저도, 어, 이 책 이제 한, 한 달 동, 한 달 동안에 이제 한 백 페이지, 한 칠십, 팔십 페이지 밖에 못 읽었습니다. 총 오백 페이지 중에. 약간 이제 제가 읽을 때 뭐 이제 저는 이제, 어, 어차피 우리가 이제 그 전공을 하는 게 아니니까 전체적인 그 개념만 이제 파악하면 되니까 쭉 읽어 가는데도 어, 뭐 생, 뭐 세포 뭐 그런 쪽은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갖고 그쪽도 그냥 한번 쭉 읽어봤습니다. 읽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물 관련 이제 수분, 이제 이 장, 삼 장이 수분에 이제 대해서 나오는데, 아, 수분은 하고 이제 우리하고 이제 직접 또 사과농사하고 직접 되니까 또 훨씬 더 이렇게 관심이 있어 갖고, 어, 약간 또 어떻게 보면 약간 재밌다고 할까? 그, 그 부분에서는요, 수분에 관련해서는, 아, 그런 것도 느껴보고 그래갖고, 어, 여러분들도 한번, 음, 특히 이제 사과농사 이제 처음 짓는 분들, 왜냐면 그분들은 이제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지니, 지어야 되니까, 어, 처음 시작할 때 좀 한 오 년 이내로 이제 기-, 예, 하시는 분들은 처음 시작할 때 좀 그 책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쭉 훑어보면은 나중에 이제 훨씬 더, 어, 교육받는데도 유리하고 또 이해가 쉽게 되고, 어, 또 그다음에 농사 짓는 데서도 이제 어느, 어느 정도 이제 개념이 좀 잡히면은, 어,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 아, 조금 이제 내용상으로 조금 어렵더라고요. 저, 제가 봐도 어렵고 좀 어떤 때는 막 지루한 파트도 있고, 그 제 삼 장까지만 읽었어도.
근데 하여간 그 시간 나는 대로 저도 이제 이거 농사 질 때는 뭐 못 읽고 이제 겨울에만 이제 한번 어, 농한기에만 좀 읽어보려고 하는데, 어, 여러분께서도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어, 한번 이렇게 시중, 시중에서, 아니 인터넷 서점에서 한번 쳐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핵심 식물 생리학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프 사이언스로 되어 있네요. 라이프 사이언스로 되어 있고, 음, 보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거꾸로 안 보이려나 모르겠네. 이렇게 챕터가 쭉 있고요. 이렇게 이거 한번 인터넷 서점에서 한번 쳐보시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물, 이제 수분에 관련된 걸 한번 봤다 그랬잖아요. 이, 이 장에서 삼 장. 어, 거기서 이제, 에, 저희들은 뭐 거기 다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농사 지을 때 중요한 파트, 저희들한테 실제로 저 뭐지? 와닿는 거, 그 물을 왜 줘야 되고 언제 줘야 되고 뭐 이제 그런 게 여기에 이제 거의 상세히 설명되어 있어요. 그림으로도 뭐, 어, 아침 열 시 이전에 딱 줘야 된다는, 그 물을 언제 제일 많이 뭐 흡수해야 되고 뭐 이제 그림, 그림으로도 딱 있으니까 그 그림만 보고도 아, 물을 몇 시에 줘야 되는구나, 몇 시 전에 줘야 되는구나, 어, 열 시 전에, 아홉 시, 아홉 시 전에 최소한 열 시 넘으면 안 된다. 뭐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여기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여기서 또 하나 느낀 게 그 물관 있죠? 우리가 이제 수-, 체관 물관 하는데 물관의 뭐 지름이 이제 조금만 증가하면, 지름이 만약 이 센티미터 증가하면 물의 속도, 끌어올리는 속도는 그의 이제 여덟 배, 여덟 배, 이, 이의 사승이니까 여덟 배. 그 열여섯 배의 물이, 물을 그렇게 많이 끌어올린다 이거죠. 그래서, 어, 그, 우리가 이제 고밀식에서 이제 특히 주간 굵기를 안 굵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간 굵기가 이제 굵으면은, 어, 제 생각에는 그래요. 딱 저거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 주간 굵기가 굵어지면 물관도 굵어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 물관이 굵어지면 또 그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어, 열여섯 배의 그 속도로 빨리 올리려니까 그 영양분 그때 훨씬 더 빨리 많이 올라가고, 물, 그 굵, 주간이 굵어지, 굵어지는 그 속, 저 속도에, 어, 네 제곱으로 이렇게 비례해서, 그래갖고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주간 굵기를 언제 어떻게를, 주, 주간 굵기를 최대한 안 굵게 어떻게 키워야 되나, 이제 그거를 이제 이 책을 통해서 그 저 뭐랄까 그 이유를 찾았잖아요. 이유를 찾았으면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주간 굵게는 안 굵게 할 수 있는 거, 그 이제 퇴비를 최대한 적게 줘야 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이 물론 이제 다른 교육에서도 이제 많이 나오겠지만 이 책자를 통해서 어, 퇴비를 최대한 적게 줘야 된다. 그래갖고 요즘 제가 이제 교육 같은 데 많이 다녀봤지만 퇴비를 기존 관행농가 이 곱하기 사보다 훨씬 더 적게 준다는 거, 고밀식에서는. 그래갖고 저 같은 경우도 이, 이 책을 한번 읽어보면서 어, 아, 그런, 음, 그런 느낌이 딱 들어갖고 한번 이제 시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우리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 이제 나무를 이제 대-, 다시 이제 심으려고 하는데 내년에 기존에 이제 농사 짓던 데서 나무를 이렇게 해갖고 이제 갱신하는 걸로 해가는데, 기본에 이제 기존에 이제 땅에 퇴비가 충분히 있다 이거죠. 물론 마-, 저는 한 삼, 사 년간 퇴비를 한 번도 안 줬습니다. 그래도 이제 기본적으로 있을 거라 이거죠. 그래갖고 이제 물을 한 번도 안, 하나도 안 주고, 어, 한번 물 양만 조절하고, 여기 이 책에서는 물을 엄청 중요해서 해갖고 물을 최대한 많이 주라. 이제 그 저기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물은 뭐, 우리가 이제 광합성 할 때도, 어, 이산화탄소가 이제 필요하잖아요. 이산화탄소가 한 입자를 빨아들이기 위해서는 물 분자가 이제 사백, 사백 개의 물 분자가 필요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물이 대장이 되게 이제 많이 필요하다. 이제, 어, 나무, 나무가 크기 위해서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설명하고 이제 그런 걸 보고 나서, 아, 제가 이제, 에, 어떤 그 뭐지, 다른 교육에서 보다는 어떤, 음, 어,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농사를, 농사를 지면서 이제, 아, 이, 저도 이제, 어, 어떻게 이제 해봐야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이제 들게끔 이렇게 하는 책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한 조금 읽어봤지만, 그리고 나중에 이제 광합성 쪽은 이제 나중에 쭉 가서 이제 어떻게 이제 제가 또 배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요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이렇게, 어, 도움이, 생각하는데 이제 농사를 짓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고 이제 그런 생각하는데 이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갖고 한번, 어, 여러분께서도 혹시 이, 이, 이거를 좀, 어, 자, 농사를 좀 오래, <laughs> 농사를 오래 지으실 분들, 그러니까 젊은 분들, 어, 삼십 대나 사십 대 초반 분들은 요거를 한번 꼭 읽어보시면, 어, 좋지 않을까. 그래갖고 이제 물론 어렵겠지만, 어, 또 어려우면 또 안 읽을 수도 있고요. <laughs> 그거, 그거는. 어, 그러니까 읽, 읽고 나서는 도움이 되는 분한테는 엄청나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주책 없이, <laughs> 저도 뭐 특별히 이제 기술도 없고, 저도 이제 십, 십오 년째 이렇게 농사를 짓는데, 어, 주책 없이 하여간 여러분들에게 혹시나 어, 제 영상을 보는 분들께서 한 분, 두 분만이라도 이 책을 볼 수 있으면 저는 뭐 목표를 달성했다고 생각하고 소임을 다했다고 생각하고서 이렇게 한번 책을 추천해 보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께서 혹시 예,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책을 한번 꼭 사보셔갖고, 이게 아마 사, 사만 이천 원인가 좀 봤는데, 아, 한번 그냥 꽂아 놨다가 심심할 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찾아보고 뭐 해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꾸준히 뭐 자기가 전체 다 읽어봐도. 그래갖고 혹시 음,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어, 저는 인터넷 서점으로 사, 인터넷 서점에서 샀으니까 한번 그 인터넷에서 이렇게 찾, 찾아, 어, 핵심 식물 생리학, 이렇게 핵심 식물 생리학, 아, 이렇게 제목을 쳐서 이렇게 찾아보면은 음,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아, 이상으로 하여간 음, 음, 이렇게 이것도 이것도 하여간 어떻게 보면 정보 공유, 자기가 이제 갖고 있는 거를 한번 남한테 이렇게 보여줌으로써 해갖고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분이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이상으로 이야기가 있는 농원 유튜브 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